24일 이 영상 찍은게 그 2시 46분 정도였고 36분 정도였고 여기가 24일 1시 반쯤에 현지 시간으로 24일 1시 반쯤이라고 나온 거죠. 여기는 2시쯤이라고 돼 있고, 시간이 좀 비슷한 겁니다. 비슷해갖고 뭐 영상 찍기 전부터 막 노래 불렀던 것 같습니다. 노래 부르다가 찍자는 생각 들어갖고 찍었죠. 근데 그게 전에 요나 그 얼굴 글자로 그려놓은 거 그거 하고 나서 그 사고 발생한 것처럼 뭐 그런 건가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. 중앙보호센터 승합차 나머지 연락입니다. 어제 오늘 또 뭔 아줌마 나왔죠. 꽃 어쩌고저쩌고 하면서. 밖에 이게 아줌마 하나 있는 겁니다. 하도 괴롭혀대니까 아주머니랑 해야 되는데 아주머니랑 하기 싫고 아줌마랑 하고 싶은 거. 12시 23분이고 그 사고 나고 나서 그게 그만 온 거구만. 옆에 막 사진에 여자 같은 거 있으면 여자 한번 클릭해보고 싶다는 거죠. 그 기도 계속 했지 않습니까? 그 나의 평생 소원 예수님의 꼭대각시 꼭대각시 막 해갖고 그래도 여자 있으면은 클릭하고 싶은 겁니다. 아, 이거 내 거 그거 같은데, 저거. 예, 여기다 붙여놓은 것 같지 않습니까? 저거, 그거 한 게, <laughs> 여기다 붙여놓은 것 같지 않습니까? 이거 여기다 붙여놓은 거 그거 같기도 한데. 어제 그거 해갖고 그런 거 아닙니까? 어제 그 뭔 아줌마 나왔고. 어제 옆에 여기 노인들 왔다 갔다 하는데 옛날에도 경로당 뭐 그거 하지 않았습니까? 경로당 했는데 그 어디였더라? 그 마드리드 폭발할 때 그 옆에가 뭐 경로당이었다고 했던 것 같았던 거.
요거 같은데, 요거랑 비슷해 보이는데. 붙어갖고. 그 어제 그 아줌마 나와갖고, 예. 그거 있지 않습니까? 옆에서 뭐 꽃이 어쩌고저쩌고 막 했지 않습니까? 그것 때문에 그 사고 발생한 것 같기도 하고. 전봇대, 이거 근거 같구만. 제 옆에 노인들, 어제 노인들 왔다 갔다 했죠. 노인, 아줌마. 그 아줌마 와갖고 본 것 같은데. 어제였죠, 어제. 어제 조용하다가, 아, 이제 안 괴롭힌가, 안 괴롭힌갑다 해갖고는, 아니, 그 방심하게 만들고, 그 아줌마 갖고, 꽃이 어쩌고저쩌고, 꽃이 어쩌고 막 하면서 막, 그거 했던 거죠. 그래갖고는. 짜증나게 또 하는구나. 또, 이제 어제는 그거 한 번 그거 했던가? 아니, 그런 거 있었죠. 그저께 너무 엄청 괴롭혀댔고, 그 사고 있던 날 24일날 무지하게 괴롭혀댔죠. 하루 종일 일어날 때부터 해갖고 잠 깨기 전, 잠 일어나는 시간 이전에 깨우기 시작해갖고 8시에, 8시 이전에 깨우기 시작해갖고 하루 종일 진짜 막 미쳐버리게 만들었었는데, 어제는 좀 덜 괴롭히는 그런 것이었었죠. 그냥 안 괴롭힌 것 같다 그런 생각 들게끔. 그래 하다가 한 몇 시쯤에 왔죠, 그 아줌마가. 몇 시에 왔는 거야. 대청호헬기 추락전에 옆집에 왔던 아줌마. 이 아줌마 와갖고 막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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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그 꽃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그렇게 얘기했던 거죠. 6월 25일 10시 반 정도에, 10시 반 정도에 왔었구만. 그리고 10시 반 정도에 와갖고는 그거 했는 것 같구만. 사고 발생했는 것 같고. 이런 거 보면 딱 그거 한 거 같지 않습니까? 닮은 것 같지 않습니까? 색깔은 달라도. 이렇게 딱 보면, 요거 뭐 연관 있는 것 같다. 이런 생각 든다고 굳이 막 그렇게 하면.
몇 시에 그랬대? 아까 2시 몇 분인 것 같은데 나오는 것 같은데. 이렇게 사고 발생하고 그러면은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쪽에. 지금 또 사람 나왔고, 아, 이렇게 사람 막 그거 하면은 다치고 그러면은 옆집에 그 국가에서 정부에서 딴 데다 보내불던가. 어차피 우리 쪽에서 비가 내리니까. 아니, 그 비 내리고 그러면은 저 사람들 필요, 오히려 안 좋은데 방해되니까 딴 데다 보내불던가. 그러잖아요. 꼭 사람 놔두면. 어제 그것은 터진 것 같다. 보호센터의 승합차에. 딴 데. 어제는 그거 있죠. 그 아줌마하고 뭐, 그거에, 어디 헬기 추락에, 그, 저기, 대청호 헬기 추락에, 그거 있잖아요. 어떤 아줌마 왔다 했는데, 아까 그런 상황이 이렇게 담아서 담으니까 좀,